이런 영광과 부담을 줘서 정말 고마워, 민경아. 나보다도 결혼을 늦게 할 거라 생각했는데 민경아, 너가 결혼을 한다 했을 때 실감이 진짜 안 났거든. 근데 오늘 와서 보니까 너 정말 가는구나. 둘 다 너무 예쁘고 진짜 멋있어. 민경아, 나는 너의 첫인상을 인상이 센 친구라고 생각을 했거든. 근데 친해질수록 소심한 나를 정말 많이 챙겨주는 모습에 늘 고마웠고 너의 따뜻한 의외의 모습을 정말 많이 본 것 같아. 이렇게 알고 보니 너는 정말 정이 많고 따뜻한 사람이야. 앞으로도 우리 좋은 우정 쭉 알지? 그리고 우섭아, 민경이가 보기와는 다르게 마음이 여려서 눈물이 참 많아. 늘 그 눈물 닦아주고 옆에 있어줘서 고마워. 우섭이라서 더 든든한 것 같아. 근데 들어보니까 우섭이 너도 눈물이 많다고 하더라. <laughs> 둘이 정말 천생연분인 것 같아. 잘 어울려. 우리 민경이는 피곤할 때 오히려 텐션이 더 올라가는데 이럴 때는 같이 텐션 올리지 말고 잠을 자게 해주고 기분이 안 좋을 때는 맛있는 떡볶이를 사주면 기분이 잘 풀리니까 참고해줘, 우섭아. 너무 아름다운 내 친구 민경 진심으로 축하하고 자리 가득 채워주신 하객분들 민경이 우섭이 대신해서 정말 감사합니다. 마지막으로 우섭이 아버님, 어머님, 민경이 많이 많이 예뻐해주세요. 사랑합니다.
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.